예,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면서 눈이나 근골격계, 신경, 정신계, 피부의 증상 등 광범위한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컴퓨터 과사용 증후군이라고 이제 하는데요. 특히 이제 컴퓨터 모니터가 이제 좀 낮은 위치에 있어서 경추의 이제 C자형 커버가 일자목을 이룰 때 이제 증상이 이제 가장 어, 많이 나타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요즘은 이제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더 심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뒷목이나 어깨 등의 통증이 가장 빈번한 증상입니다. 이 외에도 이제 안구 건조라든지 눈의 이물감 같은 안과 증상이 이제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이제 있을 수 있습니다. 이제 컴퓨터 과사용 증후군은 이제 경추 증후군, 일자목 증후군, 경추부 염좌, 어, 경추 디스크 탈출증 같은 어, 질환과 연관성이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증상이 이렇게 나타날 경우에는 어, 오십 분에 한 번씩은 이제 컴퓨터의 사용을 이제 쉬면서 이제 원산을 본다든지, 어, 휴식을 좀 취하는 것들이 좋고요. 통증이 심하게 나타나거나 이렇게 된다면 십오 분 정도 타이머를 맞춰놓고, 어, 목을 이제 뒤로 젖히면서 스트레칭을 하는 것을 병행해주면 좋습니다. 어, 침치료나 추나치료를 병행한다면 이제 좋은 효과를 이제 볼 수 있는 질환입니다.